파수꾼 통질기 문화 인사드립니다. 금요특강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예, 저는 <clears throat> 지난 6월 6일 저녁 시간에 지난 4월 19일에 이사한 성도 가정에서 교우들과 함께 모임을 가졌습니다. 이사 예배라는 명칭보다는 새롭게 입주한 가정에서 성도들과 함께 모여 하나님 예배하고 또 식탁 교제 그리고 일상의 교제를 나누기 위함이었죠. 즐겁게 만나서 함께 했고, 또 비록 모든 성도가 같이 시작하고 또 예배하고 같이 마무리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적어도 교회에 소속된 성도는 모두가 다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그 자체로 만족했습니다. 그 시간에 전했던 내용을 가지고 저는 이번 주 금요 특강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가고자 합니다. 제가 <clears throat> 낭독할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절로 14절입니다. 제가 한번 낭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절로 14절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그때는 여고니아 왕과 왕후와 공중 내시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능공과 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라사와 hil기야의 아들 그마랴 편으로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그 아내를 맞이하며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 제가 낭독한 이 말씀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제가 여기서 <laughs> 녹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녹화 장소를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녹화 장소 이제 딱 한 군데 남아 있거든요. 저 안에서 할까? 왜냐면 이제 여름이 되면은 또 이게 냉방 문제도 있고 그래가지고 좀 애매합니다. 이게 좀 그래서 여기 교실에서 해도 되는데 계속해서 좀 지금 고민 중이고, 지금 라이브는 또 여기서 하기로 제가 장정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나머지의 녹화 방송을 어디에서 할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것은 뭐 중요한 게 아니죠. 내용이 중요한 거니까. 예레미야 29장 1절로 14절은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려간 유다의 장로들과 제사장들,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개인적인 편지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계시로 주신 말씀입니다. 이 편지의 요지는 뭐냐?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이 그곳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결국 이것이 가리키는 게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 나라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걸 알려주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각자에게 이 내용이 적용될 수 있음은 요한계시록에서도 이 세상을 바벨론으로 묘사하기 때문이죠. 구약 성경에서 바벨론이 죄악된 이 세상 나라를 가리키는 것이요, 또 하나님과 그분을 믿는 자들을 대적했던 것처럼 오늘 이 세상도 신자들을 이 세대의 생각과 행동의 그 틀 안에 밀어넣기 위해서 유혹하고 압박하고 적대한다는 측면에서 둘은 동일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예레미야나 요한계시록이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하고 또 그 가운데서 예수님 믿는 자들을 구원할 것이란 측면에서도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살면서 그 가운데서 우리 역할과 삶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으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가서 거기에 있는 자신들을 망하게 한 현지인들과 전혀 상종도 하지 않고 자신들의 정체성을 끝까지 지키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렇게 하지 않으셨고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그러니까 악한 세대 가운데 거하지만 그 가운데 삶의 거처를 두고 일하며 먹고 후손을 이어가는 일반적인 삶의 패턴을 의미합니다. 또한 거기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을 적대하는 바벨론에 대해서도 말씀하기를 7절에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아멘. 자, 한마디로 하나님의 백성이 바벨론을 갖다가 적대시하고 그들과 완전히 분리되어진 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에서 살면서 먹고 마시고 자녀를 낳고 살아가는 걸 넘어 자신들의 평안을 위해서 그들이 살고 있는 바벨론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신 거예요. 70년 뒤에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될 것인데 그때를 기다리면서 목이다. 목이었습니다. 에이구. 바벨론에 살라고 하신 겁니다. <clears throat> 물론 그 기간 동안에 그야말로 이 세상에서 직업 가지고 결혼하고 자녀 낳는 것에만 충실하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친밀하게 하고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면서 기도하며 살라고 하셨죠. 12절로 13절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자, 이처럼 바벨론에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변함없는 삶의 인도자요 보호자로 계십니다. 당연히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살아가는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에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해 부지런하고 성실한 자세로 활동하며 살아가야 할 책무가 주어졌다는 사실이죠. 따라서 세상에 대한 어떤 배타적 자세, 그리고 고립주의, 분리주의, 자, 이것은 성별의 원리와는 다릅니다. 이건 하나님 나라 백성의 태도와 다릅니다. 될 수 없어요. 가령 예를 들면 믿는 사람은 <laughs> 성경만 봐야 된다거나 신자는 세상과 철저하게 분리된 채로 살아가되 교회에 관련된 것만 거룩한 것으로 보고 그렇지 않은 것은 모두가 다 세상적이고 세속적이고 그릇된 것으로 보는 시각이 바로 그거죠. 이건 그리스도교 신앙이 아니라 철저하게 이원론적 태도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므로 정상적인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의 모습이 아닙니다. 한교회 성도들이 상당히 이원론적 경향 짙죠. 당연히 바벨론의 사회정치 경제 문화 속에서 함께 살면서 그것에 관심을 가지고 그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합니다. 물론 바벨론에 거하지만 하나님 나라 백성인 것엔 변함이 없어요. 그리고 바벨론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나그네로서의 삶의 종착역이 아니라 역시나 스쳐가는 곳이니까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날도 옵니다. 신바빌로니아가 멸망하고 바벨론에 있던 하나님의 백성이 뒤이어 일어난 페르시아 왕 고레스에 의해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되지 않습니까?
종말의 예언서 요한계시록은 이것을 궁극적으로 잘 보여줍니다. 바벨론으로 묘사된 이 세상이 장차 멸망하고 그때 그리스도인들의 온전한 구원, 자, 구원에 온전해지는 영광스러운 결산의 날이 있을 것이다. 이 땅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clears throat> 모두 그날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면서 삶의 여정을 지속하라는 겁니다. 바벨론에서 이와 같은 삶의 모습을 잘 보여줬던 것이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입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학문을 열심히 공부했고 그 가운데서도 으뜸이었습니다. 바벨론의 관리가 되어서 그들의 역할에 충실했다는 거죠. 바벨론의 평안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을 한 겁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사회, 정치, 경제, 문화, 교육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 참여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 것은 뭐냐? 그들은 바벨론을 예루살렘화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 원리를 가지고 가서 들이밀며 율법을 지켜라 이렇게 말하지 않았고, 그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그곳에 두신 그 뜻을 생각하면서 바벨론에서 바벨론을 섬기며 그곳에 있게 하신 하나님을 섬겼다는 거죠. 자, 당연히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대를 본받지 않으면서 어떻게 이 세대 가운데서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통찰력을 얻고, 동시에 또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느 정도 수준으로 거기에 참여하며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도 기준을 제시해 주는 겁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특강을 진행하려 하고요. 자, 우리가 기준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특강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일반 은혜를 우리가 누려야 됩니다. 바벨론 사람이나 이스라엘 사람이나 세상 사람이나 신자나 상관없이 똑같이 기본적인 삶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똑같이 먹고 똑같이 마시며 또한 수고하고 그 수고에 따라 열매를 맺어 그것을 먹고 살아가는 겁니다. 이 세상과 분리되는 것, 그리고 스스로 고립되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잖아요. 그 자체로 세상에 속한 것을 모두 세속적인 것으로 보고 산이나 골짜기에서 은둔생활하라고 한 적이 없다는 말입니다. 오히려 그 안에서 하나님 베푸신 일반적인 은혜로 살아가며 즐거움을 누려야 되죠. 전도서 2장 24절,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자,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삶을 기뻐하는 것은 그냥 주어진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 안에서 즐거워하라는 거죠. 전도서 9장 7절로 9절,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clears throat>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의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아멘.
우리가 일상에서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각자의 몫으로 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사람마다 각자의 조건과 누리는 것이 다를 수 있어요. 열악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조금은 여유롭습니다. 어떤 사람은 부유할 수도 있어요. 그저 우리 몫으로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사는 거예요. 당연히 그것을 가지고 제멋대로 방탕하게 살아서는 안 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사는 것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므로 당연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우리 누리며 활용하고 살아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모기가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자, 둘째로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언제나 우리가 <laughs> 잘못했네요. 성경에 기준하여 우리 삶을 바라본다면 당연히 바벨론에서 살았던 다니엘과 그 세 친구의 모습이 기준이 됩니다. 그들은 바벨론에서 자신들에게 주어진 능력으로 그 지위와 역할을 수행했으니까요. 당연히 그들의 섬김은 바벨론 사람을 위한 것이었죠. 다른 게 아닙니다. 악한 세대에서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다니엘과 세 친구가 살았던 바벨론은 자기들의 나라를 파괴하고 포로로 잡아간 원수잖아요. 그럼에도 그들을 섬겼습니다. 그들을 섬기는 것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바벨론이 하나님의 구원의 작정과 섭리를 이룰 도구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미안하다. 그와 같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적 의미가 있으므로 사랑하고 기도하라고 하신 겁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단순히 생각하는 것처럼 어떤 인간의 마음에서 표출되는 감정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현대 교회 안에 교회를 윤리화하거나 또는 진리를 잠식하는 위험한 요소들이 작용하는 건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이 세상으로부터 고립되지 않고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특히 바벨론의 다니엘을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신 것을 따라서 세상과 그에 속한 자들을 사랑하고 또 그들을 위해 기도함으로 섬기라고 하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사랑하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가짜 인권운동가들이 말하는 박애정신에 입각한 사랑이 아니고 그들을 증오의 대상으로 삼지 말라는 것이요. 또한 그것은 그 원수들을 위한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한 사랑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다음번에 특강으로 다루도록 하죠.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이것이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 일을 수행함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에 대한 사랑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는 거예요. 현대교회 신자들의 가장 큰 문제가 예배당 안에서만 하나님을 섬기고 또 다른 사람 섬기고 같은 이념을 가진 사람만 섬기고 반대편은 악의 무리, 사탄의 무리, 배척해야 될 대상으로 본다는 것. 애시당초 복음을 잘못 믿어 그렇게 된 거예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 아닙니까?
세 번째로 성실하되 죄악과 비진리로부터 성별하고 저항해야 됩니다. 이건 진짜 중요한 거죠. 여기에 대해서 분명한 태도를 갖지 못한 것이 현대교회 목회자 그리고 신자들이죠. 여러분, 비진리와 죄악에 대해서도 호의적으로 반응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잖아요. 다니엘과 세 친구를 다시금 불러봅시다. 그들이 아무리 바벨론의 사회정치, 경제문화, 교육 가운데 살았다 해도 그 가운데 있는 우상숭배 문화를 비롯한 죄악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는 적당히 타협하며 살지 않았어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세우고 자기에게 거기에다가 절하지 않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집어넣겠다라고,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그 다니엘의 세 친구는 그 명령을 그러나 이런지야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거부합니다. 거절합니다. 다니엘도 다리우스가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 구하지 말라 이 법령을 내렸을 때 안 따랐습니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세상에서 살고 세상을 섬기고 또 사랑하며 살아가되, 기도하되 그들의 어떤 죄악된 사상과 비진리와 불의한 것들을 용인하고 흡수하며 살아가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거스르면서까지 하는 것은 죄악이자 배도입니다. 죄악된 것과 반기독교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가 분별을 하고 또 거기에 저항하고 거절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현대교회 신자들 중 상당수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모든 분야에 우리의 역할이 있고 또한 그 역할을 성실하고 정의롭게 감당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필요한 것이요, 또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과 협력하여 함께 책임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악한 세대에서도 우리가 사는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영광의 날을 소망하며 살아야 됩니다. 자, 이 세상 살아가는 성도의 삶의 방식 두 가지죠. 바벨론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그랬던 것처럼 그곳에서의 삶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는 것이요, 바벨론이 영원한 삶의 터전이 아니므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을 기다리며 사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과 구별된 것입니다. 분명히 그들은 그곳에서 자신들이 맡은 역할과 책임을 다하며 살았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았고 제국에서 높은 지위에 있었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최선을 다했고 원수들이 그를 참소하며 죽음으로 내몰았지만 그는 다시 돌아갈 예루살렘을 소망하면서 살아 돌아갔습니다. 즉 분명히 바벨론이라는 곳에서 살아가면서 그들과 함께하고 있지만, 눈이 피로해서요. <clears throat> 그들의 가치관과 생활 방식에 동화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것이 결정적이죠. 내가 돌아갈 곳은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이곳은 내가 영원히 거처할 곳이 아니라 스쳐 지나가는 곳이라는 나그네로서의 자세가 바로 그들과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요, 거리가 유지되는 방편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도 전부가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동화되어 살지 않습니다. 그들의 가치관과 사고방식을 따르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시는 그날을 대망하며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복스러운 소망과 그리스도의 영광에 나타나심을 바라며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에서 구별된 성도의 모습 아닙니까? 이원론적으로 살아가고 분리주의, 고립주의로 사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인 지향점이 다른 것에서 오는 거리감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은 이것이 있습니까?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 파수꾼 동지 여러분, 세 가지 기억합시다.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 다시 한번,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 이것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디도서 2장 11절로 13절에 나온 내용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은 이 세대와 같은 말입니다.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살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바벨론에서 살았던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 그들이 살았던 방식을 구체적으로 바울 사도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신중함이 뭡니까? 내 자신과 관련된 태도죠. 내적인 욕구와 그 생각을 드러내는 일에 있어서의 신중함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기준이 있습니다. 당연히 욕구적 본성에 따라 살지 않습니다. 본능에 충실하지 않습니다. 자기 감정을 숨기지 않고 표출하는 사람이 그래서 미성숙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볼 수 없어요. 의로움입니다. 정직과 공정과 순수함인데 이건 누구하고 관련된 겁니까? 다른 사람에 대한 태도입니다. 약삭빠르고 계산적이고 또한 호의를 베풀기도 참 애매한 이런 세상에서도 분명 그 가운데서도 순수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순수함과 순진함을 착각하면 안 됩니다. 공명정당하게 행하는 것이 순수한 것이고, 자, 순진함은 그냥 속는 거죠. 하나님을 알고 섬기는 자로서 정직과 공정과 순수함으로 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경건함입니다. 당연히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태도죠. 홀로 예배받으시기 합당하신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그분을 경외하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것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도 구별된 신자들의 모습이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늘 강조하고 또 강조합니다. 교회, 특히 예배당을 중심으로 한 생활에만 몰두하고 세상에서는 이도저도 아닌 모습으로 살지 마십시오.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된다? 그거 잘 믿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를 이 땅에 두셨지 않습니까? 바벨론과 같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멸망할 때까지는 우리 역할을 잘 감당하고 사람들을 섬기고 하나님 잘 섬겨야 되는데 자신에게 속한 사람만 섬기고 사랑하고 세상에 대해서는 굉장히 배타적이고 적개심 가진 태도들이 오늘날 한국 신자들의 모습 속에서 너무 많아요. 신앙의 성숙이 좀처럼 솔직히 거의 이루어지지 않는 건 이도저도 아닌 신앙을 가지고 있어서 그럽니다. 이도저도 아닌 신앙이어서 그래요. 이 생명이 주어지는 날 동안 우리는 최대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 세대 속에 살아가야 됩니다. 이상하게 살면 안 돼요. 이 세대가 가진 사회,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이걸 비롯한 모든 영역 속에서 살되 반하나님적인 것, 반성경적인 것, 반교회적인 것을 분별을 해서 거절을 하고 저항을 해야 되겠죠, 당연히. 그런데 마치 교회 생활만 잘하면 신실한 것처럼 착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대에서 건진받고 구별된 자입니다. 오늘날 변질된 기독교 안에는 두 가지 커다란 흐름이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정치적인 흐름이 있고 굉장히 비슷한 좌경화된 기독교로 사회 구원론적인 가르침을 주로 전파하면서 현대 어떤 가짜 인권운동가들이 주장하는 것들을 그대로 답습하고, 왜? 같은 한 통속이니까 그래요. 그와 관련된 정치 집단을 지지하는 기독교 좌파들에게 흔들리지도 말고, 또 주로 길거리에 나와서 배타적이고 오만 방자하고 적대적이고 과격하고 어리석은 기독교 숫골, 우파, 정확히는 우파도 아닙니다. 이런 가짜 기독교에 속지 말고 흔들리지 않으며 정도로만 갑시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분명한 답이 있지 않습니까? 신중함과 경건함과 의로움으로 이 세대를 본받지 않되 힘껏 이 세상을 바르게 변화시키는 원동력으로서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와 관련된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들도 제가 곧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까지 금요특강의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참으로 수고하셨습니다.